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이탈입니다. 오늘은 핀란드를 해볼 건데요. 핀제국을 만드냐? 예, 핀제국은 없지만 뭐 만들어 보려고요. 아니 이 새끼. 일단 북유럽 국가들은 거의 망치가 있는 것 같네요. 대가리 겜. 일단 핀란드 본토를 전부 다 얻었고요. 뭐 여기도 먹겠습니다. 러시아 콜라반도 쪽이요. 오늘은 러시아랑 이런 북유럽 모든 국가들 영국과는 동맹 맺지 않겠습니다. 네가 영국을 어떻게 무슨 수로 이기냐? 그건 모르겠네요. 그건 모르겠네. 근데 내가 뭘 할 수 있는데? 어떡하니? 그 러시아 제국의 바로 상남자답게 선전포고를 합니다. 뭐야, 아무것도 안 하냐 이 새끼야? 오? 해보자는 거지? 뭐야, 45 개쌉 좋은데? 그렇죠? 개 좋은 것 같습니다. 개쌈뽕이에요. 저 개쌈뽕이죠? 뭐야, 721? 그러면 총이나 샀죠, 총. 근데 총이 더 간지나, 난 개인적으로. 독일 총을 사자. 요 배꼽 탈모빔 탈모빔 예 밈 깨버리죠, 대가리를. 니 대가리 깨버리죠. 대가리 겜. 아야. 별 러시아 제국은 저의 괴뢰국이 되었으나 바로 뿅. 러시아 제국 바로 멸망했고요. 러시아 제국이 이렇게 약할 줄은 상상도 못했죠? 예, 제 트롤짓 했습니다. 아니, 코드 쓴 건 아니고, 아니요. 저 코드 쓴, 니 영국이랑 동맹 안 한다며. 그냥 한 건데. 동맹국 없어서 어쩔 수 없이 한 건데요. 쪽까지. 이란 좀 꺼림직하고, 레바논 좀 그렇고, 에스토니아? 뭐 에스토니아 관계 친하니까 에스토니아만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뭐 애초에 뭐 좀 꺼림직하지만 뭐 에스토니아랑 헌유 같은 데서 막 핀란드랑 에스토니아랑 막 커플로 엮인다고 하는데, 진짜 아마 진짜로도 이건 진짜 같은 게 사이는 좋다고 하면 사이는 좋은 것 같습니다. 제가 봤을 때 사이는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제가 그냥 형제자매 그런 느낌? 형제 느낌인 것 같습니다. 남매 형제 이런 느낌. 커플로 한 수도 있습니다. 뭐해? 개털린 것 같은데? 뭐야 라트비아 이 새끼. 근데 에스토니아 왜 화났냐? 은근 귀엽기도 한. 야, 이게 뭐가 귀여워? 미친놈 아니야? 콘볼이 얼마나 귀여운데 이 새끼. 창고는 바보였습니다.
뭐야, 병사만 쳐날리는데 뭐하라 공격을 하냐. 에이, 멍청한 멍청한 라트비아. 아, 라트비아가 제일 멍청한데 여기서? 라트비아 너 바보야? 빤! 헝가리 둘 다 화났는데 oh my god. 핀란드 좀 꺼림직한 거슬리네, 거슬려. 근데 엘랑 너 누구랑 동맹하니? 요. 근데 웃긴 건 아프리카, 아프리카. 아니 이집트야, 너 니 본토 뺏겨 참전할 거야? 오. 난 너보다 불모지 더 싫어. 라벨이 더 싫어. 라벨이 맞나 라발. 야! 요. 핀제국 부활 쌉 가능. 야, 핀제국 부활 쌉 가능인데 쌉 가능. 가보자. 벤. 야, 들고 돼버렸고. 아이슬란드는 죽어 임마. 아니 아이슬란드 너 뭐해? 실은 내가 마음대로 할 건데. 핀란드는 내가 통치한다. 미쳤습니까? 쪽삐리. 히히히히. 태무. 예. 아야. 대가리 겜. 우리 대가리는 맘 대가리라는 이름이 이 세상에 있냐고. 아이 멍청이 같은 놈. 레이캬비크 함락시키면 그만이죠. 웅. 배꼽달. 핀제국빔. 예. 발모빔. 예. 뭐야 이거. 멍청한 새끼들. 여기 식민지 있는 거 다 알아 이 새끼들아. 여기서 뭐 하는 거야? 아니 공격적인 거야. 공격인 좋아하냐? 자. 이 새끼 여기에도 있니? 아니 여기에도 아이슬란드, 저기에도 아이슬란드. 지랄 지랄. 나 죽겠네. 으앙. 당신은 사망했습니다. 무리한 도전을 하지 마십시오. 쪽까지.
누구랑 동맹 맺었다고요? 영국가 아주 누구랑 동맹 맺었? 벨기에 니? 어? 에? 야, 이 멍청이야! 쪼까지 쪼까지 이 쪼까지. 아이슬란드 얘 조져야겠네, 이 정도면? 아니, 얘네 뭐한? 어? 뭐야, 체력? 테리겜 따면 그루. 아이슬란드는 죽어야 돼, 이 자식아. 오, 이게 아닌데. 으아아아아. 족. 뭐 아닙니다. 그냥 뭐 잡음입니다. 잡음. 노르웨이. 뭐야, 이 기분 주제. 아니, 얘 뭐야? 뭐야, 이 약소국은. 약소국 주제에 이들한테 대드냐고. 이런 멍청한 새끼를 봤나. 야, 쌤은 모질이었네. 얘 약속이 안 돼서 보니까. 으앙, 살려주세요. 따, 으아. 이야. 가져오셔버리자. 어차피 병사 다구리 하면 그만이죠? 웅. 크림반도 내 거야. 오, 안 돼. 조지아가 설마 조지아 새끼가 또 뺏으려고 하는 건 아니겠지? 조지아 새끼는 왜 나? 조지아주, 아, 그 조지아가 아니잖아, 바보야. 조지아가 뺏을까 무서운데.
에이 씨발, 그럴 줄 알았네. 조져버리자 이거. 우크라이나랑 싹 동맹 맺고 조져버리자 그냥. 우크라이나. 오케이, 고맙다. 우크라이나랑 동맹 맺고 싹 조지아 조져버리자. 조지아 조져버려. 조지아를 왜 아르메니아 새끼가 쉴드를 치고 한다는데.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. 개새끼가 맞아치는. 아니 왜 전부 다 무기가 예 안돼. 엉 왜 자고 앉았냐 얘네들. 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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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우와. 아, 다라리 쪽까지. What the fuck. 조지아는 이제 조져버릴 것입니다. 저승으로 갑니다. 아니 이 새끼 뭐야 이 뻔뻔 총. 만세 무오고 와쌉 아잡디. 이게 무슨 말이야? 와쌉 참. 불가리아 어떻게 동맹 맺은 걸까요? 동맹국이 너무 많은데요? 뭐 손절하는 나라는 없을 거예요. 손절할 나라는 없습니다. 일단 아니 이 아르메니아 새끼 뻔뻔하게 쉴드를 치고 앉았네요. 아니 니들이 쉴드 치고 뭐 약속끼리 꿍짝꿍짝해서 약속국들이 쿵짝쿵짝해서 뭐하게. 멍청한 약속, 나약한 약속국들끼리 쿵짝쿵짝해서 뭐하게. 아니 이 새끼 얘들이 약속국들이 뭐 반항을 하고 있어. 우리는 완전한 약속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아, 사망. 죽었어요. 총사드 총총총총총 싸우르. 야 이건 또 뭐야? 총을 대는 퉁퉁퉁퉁퉁퉁퉁퉁퉁퉁 싸우르냐? 누가 퉁퉁퉁퉁 퉁퉁퉁 싸우르가 왜 총을 대냐? 이거 금임 유행 지난 거 모르냐? 쪼까지. 더 조직했습니다. 오야, 된 거 없어. 아니 얘네는 뭐하냐? 아니 어떻게 색소니 착센왕국이 왜 프로이시안을 먹냐? 아니 왜 이렇게 된 거야 이게 싶은데? 아니 무슨 전쟁하나 얘네들이? 전쟁하나? 프로이시안의 친구 맛있는 프로이시안 약속국 주제의 실드 나는 마대로 18세기야 도쳐버려 욕하지마. 응, 내 알바 안 트윗.
뭐 이거 껌조합이죠? 개사기템. 어? 아니. 예. 응. 뭐야 이거? 그럼 뭘 사지? 엘랑산 총은 좀 그렇고. 아니, 엘랑산 총이 뭐가 어때서? 뭐. 노보그라드, 노보그라드가 맞나? 노볼롭스크가 사할린스크가는 노볼롭스크, 노블록스? 영어를 읽어야겠다. 노보그로드? 놀보고르드? 노브로드? 놉고로드? 노브고로드? 이게 무슨 말이야? 러시아어겠지. 무슨 말이냐고 하면 안 될 말이지. 끝까지 발바퀴 삐 삐행. 아니, 내가 왜 이렇게 세졌냐? 핀란드 빔, 핀제국 빔. 핀제국이 무슨 카카오. 끝까지 핀제국 쎄한 거 아닌가? 이거 조져버려. 하나 조져버려. 얘네 멍청한 거 아니야? 멍청한 것들. 세르비아 vs 불가리아. 당연히 불가리아가 이기지. 아닌데, 세르비아가 이길 수도 있는데. 지랄. 세르비아가 졌죠? 아니 씨바. 뺑 뺑 뺑 뺑 뺑 뺑. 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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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빽. 야, 아. 장구야, 너 우는 소리 거슬린다. 빽, 뿌앵, 뿌앵. 야, 더러워, 새끼야. 나 사실 급마려운데 건데 여러분들을 하는 겁니다. 그러다 지르면 쌍디귿 쌍디귿 지르면 어떡하냐고. 그건 뭐 그런. 그럼 여러분, 점령 결과는 뭐 조금 이따 핀제국이 될 수도 있으니까 핀제국의 영광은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. 아니다, 그 2편에서 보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, 초박.